안녕하세요 여러분. 영탁의 파격적인 움직임이 화제를 모은 가운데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예측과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한국 음악계의 중심에서 활약하는 가수 영탁. 그가 현재 진행 중인 대형 소속사와의 계약 논의가 그야말로 업계를 뒤흔들고 있다. 전례 없는 변화가 예고된 가운데 그의 선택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관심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그가 도약할 새로운 무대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놀라운 전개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 과연 영탁의 선택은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 영탁, 대형 소속사와의 계약설이 단숨에 폭발적인 관심을 끌어낸 것은 그의 음악적 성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관계를 고려한 파격적인 결정이었기 때문이다. 트로트, 발라드, 알비까지 장르를 넘나드는 실력파 가수로 자리잡은 그는 그동안 독립적인 활동을 통해 자신의 색깔을 확실히 입증해왔다. 하지만 이제 그는 더 큰 무대를 꿈꾸며 대형 소속사와의 계약을 논의 중이라는 소식에 전 세계 음악 팬들이 주목하고 있다. 지난 십일월 말 한 업계 관계자의 익명 인터뷰에서 영탁이 국내 최대 규모의 대형 소속사와 계약을 논의 중이다라는 한마디가 전파되자 그 소식은 순식간에 온라인을 통해 퍼져나갔다. 뉴스, 커뮤니티, 에스엔에스 등 모든 플랫폼에서 이슈가 폭발하며 팬들의 의견이 분분하게 엇갈렸다. 꾸준히 독립적인 활동을 해왔던 영탁이 대형 소속사와 계약을 맺는다는 사실은 너무나 충격적이고도 파격적이었다. 이번 소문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추측을 내놓았다. 그가 계약을 논의하고 있는 대형 소속사는 과연 엔터테인먼트, 하이브와 같은 글로벌 무대에서 강력한 입지를 다지고 있는 대형 회사들일까? 이러한 추측은 그의 팬들에게는 설레임과 기대감을 주었지만 동시에 그가 현재까지 유지해온 독립적인 색깔이 사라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함께 나왔다. 업계 전문가들 역시 이 계약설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내놓고 있으며 그가 선택할 길이 무엇일지에 대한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 영탁의 경력은 그 자체로 전설적이다. 이천칠 년 데뷔 이후 십칠 년 동안 그의 음악 인생은 독보적인 행보를 보여왔다. 특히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의 내일은 미스터 트롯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그의 이름은 전국적으로 퍼지게 되었다. 그 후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와까지 장르를 아우르는 실력파 가수로 자리잡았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트렌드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감동적인 요소가 가득했다. 그의 대표곡들은 트로트를 넘어서 많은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며 국민 가요로 자리잡았다. 하지만 그가 대형 소속사와 계약을 논의하는 배경에는 단순히 음악적인 성장만이 있는 것은 아니다. 그의 현재 활동은 택 스튜디오를 중심으로 독립적인 체제를 유지하고 있었고, 그만큼 팬들과의 친밀한 소통이 가능한 상태였다. 영탁은 자신의 음악을 직접 기획하고 제작하며 그만의 색깔을 고수해왔다. 그러나 지금은 대형 소속사와 협업을 통해 더 큰 무대에서 글로벌 도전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려는 듯한 모습이다. 영탁이 대형 소속사와 협업을 하면 그의 음악은 그만큼 널리 퍼질 것이다. 대형 소속사는 강력한 자본력과 글로벌 네트워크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영탁의 음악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것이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특성상 해외 팬들에게 새로운 신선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그의 트로트는 한국적 정서를 담고 있으면서도 그 리듬과 멜로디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그가 대형 소속사와 계약을 맺게 된다면 그동안 독립적인 활동을 통해 쌓아온 팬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 대형 소속사의 체계적인 시스템은 아티스트에게 많은 기회를 제공하지만 동시에 그들의 창작 자유를 제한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영탁은 그만큼 신중하게 선택해야 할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 대형 소속사와의 계약이 성사되면 펼칠 더 큰 무대와 글로벌 도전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나 그가 그동안 보여준 독립적인 색깔을 잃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점은 분명하다. 영탁은 단순히 음악만으로 사람들을 매료시키는 아티스트가 아니다. 그의 삶의 철학과 나눔의 정신이 팬들에게 큰 영향을 끼쳤다. 그는 항상 사람들을 돕고자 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 마음은 팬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었다. 최근 그는 고향 안동을 비롯한 여러 지역에서 기부 활동을 펼치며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었다. 그의 나눔 활동은 음악을 넘어서는 따뜻한 영향을 미쳤다. 그의 선행은 단순히 기부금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현장을 방문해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진정성 있는 모습이다. 그는 어려운 사람들에게 직접 만나 이야기를 나누며 그들의 고충을 듣고 받은 사랑을 돌려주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러한 영탁의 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의 팬들은 그를 더 큰 사랑으로 응원하고 있다. 그의 팬들은 이제 단순히 그의 음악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따뜻한 마음과 나눔의 정신에 깊은 공감을 느끼고 있다. 영탁은 또한 문화예술 지원을 위한 기부에도 앞장섰다. 그는 후배 예술가들을 위해 장학금을 전달하고 지방에서 활동하는 어린 예술가들에게 회를 제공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다. 그의 이러한 선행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고 그가 보여주는 인간적인 면모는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그의 가족 역시 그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다. 영탁의 어머니는 아들의 나눔 활동에 대해 무대 위에서 빛나는 아들이지만 무대 밖에서도 누군가를 위해 마음을 나누는 모습이 너무 자랑스럽다고 말하며 그의 성장과 선행을 기뻐했다. 아버지도 아들의 힘든 시기를 겪으면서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모습을 자랑스럽게 여긴다고 전했다. 이제 영탁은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 그는 대형 소속사와의 계약을 논의하며 더 큰 무대와 글로벌 도전을 향해 나아가려 하고 있다. 그러나 그가 그동안 지켜온 독립적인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데 필요한 신중함도 요구된다. 팬들은 영탁의 선택을 응원하며 그가 어떤 길을 선택하든 그의 음악과 인간적인 매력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라 믿고 있다. 영탁의 다음 행보는 과연 어떻게 펼쳐질까? 그가 대형 소속사와의 계약을 맺고 새로운 무대에서 활약하게 된다면 그의 음악은 더 넓은 세계로 퍼져나갈 것이다. 그러나 그가 선택할 길이 무엇이든 영탁은 여전히 음악과 팬들에 대한 진심을 잃지 않을 것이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진정성 있는 선행은 그가 어떤 선택을 하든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제 팬들은 영탁의 선택을 기다리며 그의 미래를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항상 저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순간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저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 주었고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항상 여러분을 생각하며 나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보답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비해 제가 드린 것들이 부족할지라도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들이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들이었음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저를 믿고 기다려주신 가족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족의 사랑과 지지가 없었다면 저는 이렇게 공개적으로 감사의 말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항상 힘들고 어려운 순간마다 저를 도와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신 가족에게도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 감사의 마음은 단순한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대한 제 마음은 언제나 저의 행동과 노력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저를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주신 신뢰와 사랑에 보답하는 길은 오직 더 좋은 모습으로 성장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여러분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힘을 받아 더욱 열심히 나아가겠습니다. 항상 고맙고 사랑합니다.